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호남권 부동산 소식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난해 뜨거웠던 광주 분양시장 코로나로 식을까? 이게 제목이네요. 불확실성 확산으로 실물경기 위축되고요. 4월 분양경기 전망치 50선 추락했고요. 지난해 열기 이어지기 힘들 것. 경쟁력에 따라 양극화 현상 심화. 최저금리 풍부한 유동성 긍정적. 지난해 뜨거웠던 광주지역 아파트 분양시장이 코로나19 여파로 올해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주목됩니다. 주택업체들과 부동산 전문가들은 향후 분양 경기에 대해 어두운 전망을 내놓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지난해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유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분도 계시네요. 특히 경쟁력 있는 일부 단지에만 청약이 몰리는 등 양극화 현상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코로나로 분양경기 전망 암울. 코로나에 본격화되면서 향후 광주지역 분양시장에 대한 어두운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올해 4월 분양경기 실사지수 전망치 자료에 따르면 4월 광주지역 HSSI 전망치는 51.8에 불과하고요. 지난해 3월 전망치 62.0보다 더 10포인트 하락했고요. 지난해 2월 95.8에 비하면 44.0포인트가 급락했습니다. 분양경기 실사지수 공급자 입장에서 분양을 앞두고 있거나 분양하는 단지의 분양 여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지표로 100 이상이면 분양 경기를 낙관하는 응답 비율이 높다는 뜻이고요. 반대면 100 미만이면 그 반대를 뜻합니다. 안 좋다는 것이죠. 광주 지역의 HSSI 실적치도 지난 2월 51.7과 지난 3월 51.8, 50선에서 머물고 있고요. 향후 분양시장에 대한 어두운 전망을 반영하듯 4월 경기 전락 예상 분양률은 73.5로 전국 평균 76.5보다 낮습니다. 권영선 주택산업연구원 책임연구원은 코로나19 여파 장기화로 분양 일정이 차질을 빚고 향후 분양계획 홍보 전략 등 사업계획 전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공급자들이 느끼는 분양시장 경기에 대한 침체 인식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2분기 광주 3,715가구 분양, 코로나19 등 부동산 불확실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당초 분양 예정했던 물량 상당수가 연기되고 이마저도 계획대로 이루어질지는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올해 1월에서 3월까지 광주 지역 신규 분양시장은 단 한 가구의 분양이 이루어지지 않은 등 개점 위협 상태입니다. 지난달 광주에서 1,964가구 신규 분양 예정했지만 모두 연기된 걸로 되었고요. 부동산 인포에 따르면 2분기 지방광역시에서 아파트 41,805가구 중 조합 물량을 제외한 37,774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이 기간에 광주는 북구 더샵, 광주 포레스트 등 총 3,715가구 분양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2분기 광주 분양시장이 지난해 뜨거운 열기를 보일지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코로나19 여파로 보험 격화되면서 국가 전체적으로 실물경기가 급속도로 위축되고 있고요. 앞서 지난해 광주 아파트 청약 평균 경쟁률 41.85로 대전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고요. 금융결제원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광주 아파트 청약 평균 경쟁률은 41.85로 대전 55.46보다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전문가의 향후 전망은 엇갈립니다. 광주 지역 분양시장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사랑방 부동산 최은홍 팀장은 정부의 잇따른 부동산 대책에 코로나 악재로 실물경기가 급속도로 위축되고 있어 향후 광주 지역 분양시장은 지난해만큼 열기가 이어지기는 힘들 것 내다봤고요. 최 팀장은 분양시장은 실수요자와 함께 외부 투자 수요자가 이끌어간다며 코로나로 경제 상황에 대해 전망이 좋지 않는 데다 향후 공급 예상 물량이 많고 프리미엄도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수억 원을 투자해서 분양시장에 뛰어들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고 있고요. 광주 지역 입주 1년 미만 분양가 대비 가격 상승률이 크게 줄었습니다. 올해 1분기 광주 지역 1년 미만 아파트 평균 분양 가격 대비 매매 가격 상승은 6,607만 원으로 전분기 1억 2,046만 원과 비교해 5,439만 원이 급감했고요. 이는 신규 아파트 프리미엄이 그만큼 줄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5천만 원 정도가 날라갔은 거예요. 1억에서 5천으로 떨어졌다고 그냥 봐야죠. 그러면서도 차춘당 입지가 각각 브랜드 등 경쟁력 있는 단지와 비인기 단지 간의 청약 분쟁 양극화 현상은 더욱 심화될 것이다. 주택산업연구원 권영신 책임연구원도 코로나 여파로 우리나라의 모든 경제 상황이 어려운데 주택시장만 좋을 것 같진 않다면서 지난해 같은 뜨거운 청약 열기는 꺾일 것으로 보인다. 다만 인기단지와 비인기단지 양극화 현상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했고요. 홍광희 대한주택건설협회 광주 전남 지도부장은 광주 전남 도의 부장은 지난해에도 여러가지 악재에도 불구하고 광주 지역 분양시장이 활황세를 보였다며 올해도 코로나 최대 악재가 있지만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꾸준하고 저금리와 풍부한 유동성 자금 등의 분양시장이 긍정적 요인이 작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홍 부장은 향후 지역 분양시장에 지난해와 같은 높은 청약 경쟁률을 하지만 어느 정도 경쟁률을 유지하고 분양도 대부분 완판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분은 대한주택건설협회에 소속되어져 있는 사람이다 보니 건설산업이 활황이 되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그 선방을 하고 좀 잘 굴러가야 되는 그 바람이겠죠. 그 바람을 건설사들의 그런 그 협회니까 건설회사를 대변해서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이라고 봐야죠. 자기의 개인적인 의견이 그렇게 해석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도 뭐 그런 위치라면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그럴 위치라고 좀 보여지는 그런 멘트인 것 같고요.
대부분 통상 그 대한주택건설협회에서는 뭐 안 좋다고 말한 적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좋다고 말합니다. 국가적인 지원을 받을 때는 안 좋다고 <laughs> 말하겠죠. 사실은 따로 이렇게 뭐 여당 대표라든지 뭐 정부 기관 사람들 만나면 그러겠지만은 여기 일반 시민들 보는 앞에서는 좋다고 해줘야 그래도 한 칸이라도 아파트가 팔리고 뭐 그러겠죠. 그래서 그런 그 위치적인 것은 스스로 사람들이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호남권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